안녕하세요. AI와 함께 만드는 그림 동화 만들기 수업을 소개합니다. 나를 주인공으로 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동화책을 만들어 보실래요? 혹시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 어떤 장면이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낡은 앨범 속 흑백 사진, 친구들과의 학창 시절, 또는 가족과 함께했던 행복한 여행의 순간들이 아련하게 떠오르실 겁니다. 오늘은 그런 소중한 추억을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동화책으로 만드는 아주 특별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미나이 스토리북입니다. 제미나이 스토리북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누구나 쉽게 자신만의 동화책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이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즉 자신의 추억을 글로 적으면 AI가 그 글에 어울리는 멋진 그림을 그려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림 동화책으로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어서 무슨 동화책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의 삶은 한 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따뜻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죠. 제미나이 스토리북은 바로 그 이야기들을 아름다운 그림으로 펼쳐내는 도구입니다. 왜 나만의 동화책을 만들어야 할까요? 그림 동화 그리기는 잊혀져가는 추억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은 소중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희미해지기 마련입니다. 제미나이 스토리북을 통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이야기로 풀어내면 잊고 있었던 감정들, 그때의 공기, 냄새까지 생생하게 되살아납니다. 사랑하는 자녀의 어린 시절 즐거웠던 추억이나 친구들과의 학창 시절 추억을 동화책으로 만들어 선물할 수 있어요. 나만의 그림 동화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전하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첫 만남의 설렘을 담은 이야기, 자녀의 어린 시절을 담은 이야기, 혹은 힘들거나 즐거웠던 순간을 함께 겪은 친구와의 우정을 담은 이야기. 이렇게 추억을 담은 동화책은 어떤 값비싼 선물보다 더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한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미나이 스토리북은 여러분이 쓴 글을 토대로 AI가 그림을 그려주기 때문에 그림 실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멋진 동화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만들고 글을 다듬고 AI가 그려준 그림을 보면서 마치 내가 전문 작가가 된 것 같은 뿌듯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AI와 함께 만드는 그림 동화 어떻게 시작하나요? 제미나이 스토리북은 마치 친절한 친구가 옆에서 도와주듯 아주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먼저 동화책에 담고 싶은 이야기를 정합니다. 가족과의 추억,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야기, 자녀의 어린 시절 이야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두 번째로 구상한 이야기를 글로 옮깁니다. 특별한 문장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자연스럽게 쓰면 됩니다.
500자 정도의 글을 쓰면 10페이지 내외의 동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쓴 글을 제미나이 스토리북에 입력하면 AI가 내용을 분석해 이야기의 분위기에 맞는 매력적인 그림들을 그려줍니다. 만약 내 아이를 닮은 주인공을 원한다면 아이 사진을 업로드해서 주인공 이미지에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내 아이를 닮은 동화책 주인공이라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네 번째로 그림과 글을 다운받아 캔바에서 동화책으로 편집하고 제목과 작가 이름을 넣으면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동화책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동화책은 디지털 파일로 소장할 수도 있고 인터넷 도서 출판 사이트에 전자책이나 POD 출판을 하면 그림 동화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내레이션이 제공되므로 영상물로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실제로 종이책으로 인쇄해 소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인쇄된 나만의 동화책은 낡은 사진첩처럼 먼 훗날 자녀나 손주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귀중한 보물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품고 살아갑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순간, 아이의 웃음소리, 오래된 어린 시절의 기억까지. 이 모든 이야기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AI 그림 동화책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